너 일로 와. 이놈! 이거 어떡할 거야? 응? 어떡할 거야, 이거, 이거? 이놈의 새끼! 이놈 새끼! 김꼬미. 이거 언제 찢어놨어, 엄마? 언제 봤어? 와서 봤다고? 아이, 뒤랑 다 찢어놨네. 이놈! 뭐, 뭐야, 이게? 어? 이거 뭐야, 이거? 아주 그냥 혼나야지, 혼나야지, 혼나야지. 누가, 누가 머리 비비래? 응? 김꼬미. 김꼬미. 에이, 진짜. 이거 먹어, 손에 있는 거. 뭐야, 먹다 왜 뱉어? 먹지도 않을 거면서, 어? 그렇게 뜯어놓은 거야?
꼬미 가서 밥 먹어. 밥 먹어. 밥 나왔어. 이거 안 먹잖아. 얼른 가서 밥 먹어. 가서 밥 먹어, 얼른. 아니, 이거 안 먹는다며. 얼른 가. 됐어. 먹지 마. 없어. 이제 끝. 끝.